시금치를 씻어서 이렇게 꽁다리를 제거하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데치러 갈게요. 이따 만나요. 시금치는 빨리 익기 때문에 그냥 바로 이렇게 썰어주시면 돼요. 70g을 계량해줍니다. 일단 보통 74g 정도 계량을 해서 이렇게 넣고, 따뜻한 물 있잖아요. 얘는 그 따뜻한 물에 이렇게 살짝 같이 넣어서 갈아줘야 되거든요. 한 티스푼 정도? 한 티스푼 정도 같이 넣어서 이제 갈아주러 갈게요. 잘 갈렸쥬?
누굴 따라해요?
완벽해. 자, 잘 갈린 거. 3개 분량을 할 건데 이거를 노른자, 흰자 분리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조심스러운 작업이라. 이 친구는 머랭을 쳐줄 거고요. 이 친구는 나중에 사용해 줄 거예요. 이거는 이제 쉬폰 틀이에요. 쉬폰 틀인데 저희가 여기 입 씻어서 이제 다 기름칠을 해놨어요. 기름칠을. 이제 이 틀에다가 이렇게 돌려가면서 반죽을 부어가면 보이시죠? 부어서 이렇게 저는 이런 거 이렇게 울퉁불퉁하잖아요, 면이. 이런 거는 이제 흔들고 이렇게 탁, 탁 하면 됐어요. 160도에서 35분 구워주면 완성입니다. 자, 이제 들어가 볼까요? 약간 조금 더 찌듯이 하도록 할게요. 나가라, 이렇게 잘라서 짠! 이렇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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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짠!